안녕하십니까, 무역하는 다니엘입니다. 온라인 유통업을 하면서 세계 최대의 도매시장이라고 하는 중국 현지에 있는 이우시장이라고 들어보시지 않은 분은 없으실 겁니다. 온라인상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셀러는 중국 절강성 이우라는 도시를 모를 수 없을 것입니다. 세계 소비재 유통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세계인의 시장, 국제상무성이 바로 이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판매 및 유통업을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미 이우의 국제상무성을 방문하여 보셨거나 오랫동안 업계에 종사하시면서도 아직 이우를 다녀가시지 않은 분들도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이우를 다녀가신 분들은 이우에 있는 도매시장의 규모가 상상 이상으로 거대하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이 작은 도시가 과연 세계인의 도매시장이라고 할 정도의 거래량이 발생하는지 의심스러울 것입니다. 중국 정부에 의해 발표된 수치로 이우라는 도시 내에서 발생하는 거래 물동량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데, 지금부터 제가 그 수치를 말씀드려 이우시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우는 절강성의 작은 현급 도시입니다. 우리나라의 도시의 크기를 나누는 명칭이 도, 시, 읍, 면, 구 등으로 되지만 중국의 도시별 크기 나눔은 성, 시, 현, 향, 진 등으로 나눕니다. 물론 중국에도 특별시, 특별구 등이 존재하지만 행정구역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다 드리기는 어렵겠고요. 이우라는 도시는 시보다 작은 규모의 현급 도시지만 행정명은 이우시로 불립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이우시가 국제적인 면모로 발전을 계획하고 도약하기 전까지는 중국의 수많은 도시 중 그저 이름 없는 작은 도시에 불과했습니다. 현재의 이우도 십사억이 넘는 중국에서 겨우 삼백오십만 명의 인구로 규모가 작은 도시임은 변한 것이 없지만 이우시가 가진 경제적인 수치는 이십여 년 전에 비해 현저하게 변화되고 있는 상태이고 성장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천 년대 전까지만 해도 인접한 도시인 상해까지도 고속도로조차도 완전하게 개통되어 있지 않았던 도시이고 바다를 접하고 있는 항만 도시도 아니었던 이우는 세계인이 사용하는 소비재를 중국 내와 전 세계로 유통하는 갈목상대한 성장을 이뤘습니다. 세계의 도매시장으로 불려지는 이우 국제상무성을 가보더라도 거래를 위해 오가는 인파들이 붐비기는 하지만 과연 이곳이 세계의 도매시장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는 아닙니다.
이우시의 시민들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나 시장 내의 거래 상태만 보고는 이우가 과연 국제적인 도매시장이 맞는가를 파악하기도 어렵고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에서 발표한 수치를 보면 눈으로만 보는 것이 모두가 아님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작년 이우시의 수출 총액은 사천칠백팔십팔억 위안으로 한화 약 팔십팔조 원에 해당됩니다. 인구 사천오백만 명의 강서성의 연간 수출액의 육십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되며 인구 육천백만이나 되는 안휘성의 연간 수출액의 팔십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또한 서부 열 개의 성의 수출 총액과 버금갈 정도입니다. 중국의 행정 단위 중 가장 큰 단위인 성은 전국에 이십이 개인데 인구 삼백오십만 명의 소형도시 이우시의 연간 수출 총액을 쫓아오지 못하는 성들이 많다는 것은 이우시가 중국 경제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 택배 및 물류 배송 수치를 보면 중국 최대의 도시인 이천만 인구의 베이징, 이천오백만 인구의 상하이, 천팔백만 인구의 광저우, 삼천이백만 인구의 충칭보다도 더 많습니다. 단연코 전국 일 위입니다. 이우에서 해외로 발송되는 컨테이너는 매일 천삼백여 개이며 이우에서 출발해서 중국 여러 곳의 항구들을 통해 한국으로 출발하는 컨테이너만 해도 매일 백 개가 넘을 정도이니 놀라운 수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이우의 연간 전자상거래 총액도 단연코 전국 일 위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우의 전자상거래 총액은 삼천이백억 위안으로 한화 약 오십칠조 원에 해당될 정도입니다. 이우는 면적이 작고 예부터 농사에도 적합지 않은 척박한 지역입니다. 이우의 면적은 천오십일 평방미터로 작다는 것의 대명사로 사용되는 홍콩섬과 동일한 면적입니다. 하지만 이우는 칠십 퍼센트가 산이고 십 퍼센트가 물이고 산과 물을 제외한 약 이백 평방미터가 그나마 평지인데 이 토지마저도 황토로 척박해 농사를 짓기에는 적합하지도 않습니다. 이 척박하고 작은 면적의 이우는 상업을 발전시켜 십사억 인구의 중국 내에서 으뜸으로 나서게 하였고 부를 축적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것은 세계인들이 주목할 만한 사실이기도 합니다. 오늘 몇 가지 수치를 나열하여 세계 최대의 도매시장인 이우를 설명드린 것은 이우에서 이루어지는 상거래는 그만큼 경쟁력과 가치를 지녔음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과연 이우에서 구매한 상품이 경쟁력이 있을까? 과연 이우에서 구매한 상품은 수익적 가치를 지녔을까를 의심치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세계 최대의 도매시장인 이우시장을 세계로 나가는 이우시장의 상품들을 어떻게 사업에 적용하고 활용할지는 사업자 개인의 몫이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용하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역하는 다니엘이었습니다.